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카이트 코인입니다. 자, 현재 지금 업비트에 이 카이트코인 신규 거래 지원 안내가 나와 있고요. 이 카이트코인 아마 들어보신 분들이 많이 안 계실 겁니다. 지금 어느 거래소에도 거래가 되고 있지 않고요. 이 국내 거래소의 업비트 그리고 다른 해외 거래소들 뭐 바이낸스나 뭐 OKX 등등에서 동시에 오늘 22시부터 거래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기존에 우리 신규 상장 코인 하면 여러분들 어땠죠? 이미 다른 거래소에서 일반적인 거래들을 마치고 이 국내 거래소로 들어올 때는 우리가 설거지라고 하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 국내 거래소로 들어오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이 국내 거래소에서 상장하자마자 뚝 떨어져 버리는 코인들이 대부분이었는데요. 이 카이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조금 다릅니다. 지금 이미 해외 거래소에도 동시에 상장이 되고 있고 업비트와 동시 상장이기 때문에 이 국내 투자자분들 뿐만이 아니라 이 해외 거래소를 이용하는 투자자분들까지 수급이 한 방에 몰리게 되면서 큰 펌핑이 나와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자료 보시게 되면 이 사이트는 코인마켓캡이라는 사이트고요. 이 카이트 보시면 이미 거래가 되고 있는 거래소가 없다는 걸 보이실 거고요. 곧 다가올 카이트 거래소 상장, 제일 먼저 바이낸스가 보이시죠? 자, 자타공인 전세계 1등 거래소 바이낸스입니다. 자, 바이낸스까지 상장이 되고 업비트에도 상장이 되고 그 외 다른 거래소까지 동시에 상장이 되면 펌핑은 당연히 나와주겠죠. 자, 근데 여러분들 이 거래소에서 상장이 되고 나서 22시 이후에 여러분들이 참여를 하신다면 고점에서 물려버릴 가능성이 있거든요. 여러분들이 이 카이트코인 저점에서부터 구매해서 이 상장 이후에 고점 나왔을 때 매도만 하시면 되는 이런 방법을 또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공유를 또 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 해당 자료에 디테일한 내용들 남겨놨고요. 이 카이트코인 지금 구매해서 여러분들 여기 입출금 개시 시점 보이시죠? 입출금 개시 시점 오늘 21시, 거래 지원 개시 시점 22시 예정인데요. 22시부터 국내 거래소에서 구매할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 그 전에 급등 나오기 전에 미리 구매해서 21시 이후에 여기다가 보내놓으시고요. 그 다음에 22시 이후에 펌핑 나와주면 그때 매도하고 나오시면 됩니다. 자, 이 내용 전부 다 상세하게 여기 담아놨기 때문에요. 여러분들 22시에 뒤늦게 들어가서 고점에 물리지 마시고 저점에서부터 펌핑 나오기 전부터 미리 여러분들 매수해서 옮겨 놓으실 수 있도록 최대한 빠르게 자료 받아가시고요. 해당 자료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카이트 문자 세 글자 보내주시면 100% 무료로 빠르게 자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이거 최대한 빠르게 남겨주셔야 받아보실 수 있고요. 혹시나 상장 이후에 오늘 10시 이후에 영상을 보신 분들도 이 자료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. 이 자료에는 이 카이트코인 상장 이후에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한 내용도 담겨져 있기 때문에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이더라도 그 이후에 대응하시는 방법 여기 다 나와 있으니까요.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고 자료 받아가시길 바랍니다.